안녕하세요. 슈벨라원단입니다. 여러분, 혹시 느끼셨나요? 작년까지만 해도 시원하게 입던 린넨 옷들이 올해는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린넨 원단 가격이 역대급으로 치솟았다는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린넨 대란에 숨겨진 이유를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유행 때문만은 아니라고요. 하나, 린넨, 너는 누구니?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린넨이 어떤 소재인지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린넨은 아마 식물에서 얻는 천연 섬유입니다. 면보다 훨씬 시원하고 통기성이 뛰어나죠. 땀을 흘려도 몸에 잘 달라붙지 않아서 여름철 필수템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자연스러운 구김마저 멋스러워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하지만 이 린넨이 지금 심상치 않은 가격표를 달고 나오고 있습니다. 둘, 첫 번째 이유, 이천이십사 년 유럽의 기록적인 기후 이상 현상. 린넨 가격 폭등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바로 기후 변화입니다. 린넨의 원료인 아마식물은 주로 프랑스, 벨기에, 네덜란드 같은 서유럽 지역에서 재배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 지역에 정말 예측 불가능한 기후 이상 현상이 덮쳤습니다. 먼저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어요. 봄철 아마 씨앗을 심어야 할 시기에 비가 오지 않아 파종이 늦어지거나 심지어라도 씨앗이 제대로 발화하지 못했습니다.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마식물은 가뭄 속에서 제대로 성장할 수 없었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름에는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아마 섬유의 품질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리팅이라는 과정입니다. 수확한 아마줄기를 물에 담가서 섬유를 부드럽게 분리해내는 과정인데 비정상적인 강우 패턴이 이 리팅 과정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섬유의 색이 변질되거나 품질이 현저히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한 거죠. 결국 이천이십사 년 아마 수확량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고 그나마 수확된 아마도 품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시장에 풀릴 린넨 원단의 공급량을 급격히 감소시키는 치명적인 타격이 되었습니다. 셋, 두 번째 이유, 친환경 패션 트렌드의 폭발적 성장. 공급은 줄었는데 린넨을 찾는 손길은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바로 전 세계적인 친환경 패션 트렌드 때문이죠. 요즘 소비자들은 옷 하나를 사더라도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꼼꼼히 따져보죠. 린넨은 이런 시대의 흐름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소재입니다. 왜 친환경적이냐고요? 첫째, 아마식물은 재배할 때 물을 적게 사용하고 농약도 거의 필요 없습니다. 둘째, 섬유 자체가 생분해가 잘 돼요. 플라스틱처럼 환경에 오래 남지 않는다는 거죠. 셋째, 재배부터 가공까지 모든 과정에서 탄소 배출량이 적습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글로벌 패션 브랜드들은 앞다투어 이에스지 경영을 외치며 린넨 소재 의류 라인을 대폭 확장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패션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린넨에 대한 수요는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게 된 겁니다.
넷, 세 번째 이유, 고질적인 생산 난이도와 인플레이션. 마지막으로 린넨은 원래부터 생산이 까다로운 소재라는 점도 가격 상승에 한몫합니다. 아마 식물을 수확하고 섬유를 뽑아내고 실로 잣는 모든 과정이 매우 섬세하고 많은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상당 부분이 여전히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건비가 크게 올랐고 불안정한 국제정세와 유가 상승으로 물류 비용마저 폭등했습니다. 이 모든 생산 및 유통 비용이 고스란히 린넨 원단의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린넨 가격 폭등은 기후변화로 인한 공급량 급감, 친환경 트렌드에 따른 수요 폭증, 그리고 고질적인 생산 난이도와 인플레이션이라는 삼중고가 맞물려 발생한 현상입니다. 앞으로 린넨 원단을 구매하실 때는 단순히 비싸졌다고 생각하기보다 이런 복합적인 배경을 이해하고 가치 소비를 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